야, 내 쪽 봐, 내 쪽.
또 쏘는데?
어디요?
내 쪽, 내.
연막 때문에 안 보여.
삼 층까지 올라가.
연기.
하나 기다리고.
형 뒤로 좀 빠져서 볼 순 없나?
빠지고 있어.
각이 안 나온다.
나 약방 왔어.
나 우승 계속. 아, 저쪽에 있다.
아, 식당 때문에 안 보여.
아, 뭐야. 이상하다? 아, 씨발, 뭐야. 기다려.
너 기절.
그냥 왼쪽에 있어. 나이스.
나도 가줄게 이제.
이상한 애 기절. 하나 더. 소리 난다. 오른쪽. 오른쪽.
새끼절.
달리고 있을 거야, 이거.
가자, 붙어봐. 라스 하나.
어, 붙어줄 걸 그냥.
빼봐, 그냥.
나이스.
나이스. 연막 치고 선대.
너 집 아니야, 라라야?
아, 집 아니야. 연막 펴져서 밖으로 해도 돼. 좀 시간 얼추 가려줘.
온다, 이거.
아까 누르자.
바위 기절.
따게
기다려.
하나 어디냐?
좀 멀리 있어.
머리 따개비네.
어, 그래.
저 살리러 가야 돼, 저 새끼. 머리. 하나 남. 안 보여.
네, 불바인.
또 들어왔다. 살아, 살아, 살아. 천천히, 살아. 일 대일, 일 대일 대 이야. 끝났다. 이 대일.
위에 라스 하나.
천천히.
끝.
나이스.
나이스.
짜잔! 약발 저기 이십오 도.
근데 저 때문에 안 보여.
기절, 기절.
아, 진짜 몇 번이나,
까비.
열렸네.
나이스.
어,
나 형 존나 믿었어.
당연하지.
확인.
멈추면 쏨, 멈추면 쏨.
와, 저게 안 좋다.
기절.
끝났.
두 명 돌아갔어.
집안에 다 들어왔다.
나이스.
나이스.
저 뒤에서 백샷 날려줘.
그리고 페이크 차 소리예요. 아이고, 와, 잘 쏘네. 캐피? 문에.
거기, 효과들이 문에 있어요?
네. 나이스.
기절, 기절.
야? 나한테 각 안 나오는 대로 그거 돌리고 있다?
바로 머리 위. 르마 한 칸 더.
하나 기절.
오케이. 하나 더.
나무 뒤.
나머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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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머지. 나머지, 나머지 빠졌다, 살짝.
얘 살린다. 라마가 나오면 오마이가 박스인데.
아, 얘 삼쪽, 씨발. 기절.
킬렘. 킬렘데? 킬레 잡았는데?
그러네?
나이스.
연막 하나만 까줘요.
옥상이야? 옥상에서 보는 거야.
창고 기절.
나이스.
창고 안에 하나 더.
그거 봤는데?
둘 더, 둘 더.
나 일 층 좀 봐. 어디야?
아, 아직 안 들어왔어.
곧 들어올 것 같은데?
음.
밖으로 한다, 오늘.
기절. 둘 기절. 야, 개벨인데? 불 안 치고 반응으로 다. 나 탄 부족한데? 하나 기절.
계단 보는 중. 형 일 층이야?
음.
굿!
나이스.
뜨집 애들.
먹고 있었다?
어? 봤다?
붙는 거 하나 기절.
그냥 먹었어, 먹었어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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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먹었어, 먹었어.
나 죽는다.
아, 조심. 어씨, 칠 뻔했다.
형, 형, 뒤집, 뒤집 있다, 있다. 뒤집 기절, 뒤집 하나 기절.
하나 더.
뒤집 안에 하나 더.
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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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형, 잠깐만 봐. 제발. 제발 둘.
뒤집 둘 다 기절.
아.